만약에 그분이 막 100억이 있다라고 하잖아요. 더 많다라고 하고 더 많은 자산이 있다고 하는데 100억이라는 돈은 그냥 하루에 100만 원씩만 써도 1년이면 3억 6,500인데 그럼 3.65% 수익률만 나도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분들은 예를 들어서 거기 10배 이상 수익, 30%, 40% 아니면 20배 이상 수익을 얘기하잖아요. 그럼 하루에 2천만 원씩 써도 돈이 안 주는데 그 시간에 막 갑자기 막 영상도 찍어가지고 뭐 좋은 차 타는 것도 보여줘야 되고 시계도 흔들어야 되고 하는데 그 시간을 솔직히 만약에 정말 그게 맞다라고 하면 그 시간에 좀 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어떤 뭐 좋아하는 사람이든 시간을 더 보내야 하는데 시간을 거기다 쓴다라는 거는 어떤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걸 바라봤어야 되는데 아까 칼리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냥 그거에 참여했던 분들은 좀 더 편하게 남들의 등에 업혀서 아니면 좀 욕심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한 거잖아요.
예.
그럼 자기도 되돌아보기 전에 그 사람이 하는 의도를 생각해 보면 그냥 단순하잖아요. 그걸 저 사람 왜 할까? 그러면서 이제 예전에 어떤 분은 나는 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. 근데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고 하고 그 선한 어떤 그 필명을 쓰시는 사람 치고 선하지가 않고 징역도 가시잖아요. <laughs> 생각을 해보면 그분들이 어떤 의도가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본인의 이제 눈이나 귀에 들어오지 않고 본인의 욕심이 더 컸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나는 안 당할 거야. 나는 그래도 뭔가 배울 거야. 근데 뭔가 배우려고 거기 들어가서 공투를 참여하지만 배울 건 하나도 없고, 왜냐면 본인이 준비했던 찾았던 물건도 아니고 본인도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배울 것도 하나도 없고 경험도 안 쌓이고 실력도 안 늘어나는 거는 그 전에도 찾아보면 다 그렇게 있는데 아 이번엔 다를 거야. 그 마음은 결국은 본인이 좀 더 편하게 돈 벌고 싶은 욕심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의 생각이나 이런 거를 잘 읽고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어가지고 그 어떤 구조를 짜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구조를 짜고 예전보다 좀 더 나은 어떤 그걸 만들었잖아요. 그럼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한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수요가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계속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오는 것 같아서. 근데 이제 그게 결국 부동산 경기가 확 좋을 때는 시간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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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뒤로 늦춰지지만 지금 조금 이렇게 늦게 나온 이유는 뭐냐면 금리가 올라가고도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졌는데 지금 늦게 나온 이유는 그 앞에 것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돌려막을 수 있던 시간을 벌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거를 이제 다른 쪽으로 어떻게 보면은 속된 말로 쿠션 매겨가지고 어디가 돈을 갖다 놔야 되니까 그런 시간도 필요하거든요.
음. 쿠션.
뭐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긴 하더라고요.